세종시 장군면 용암리 농림지역 밭 매매. 제이 경부고속도로 아이씨 신설 인근 사백이십팔 평, 오백육십팔 평, 매매가 삼억. 안녕하십니까. 세종시 아파트, 상가, 토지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국 모든 부동산 물건을 중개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참착한부동산 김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용암리 본토지의 위치를 대략 살펴보시도록 해볼게요. 여기가 세종시 신도시 지역이고요. 신도시와는 직선거리 사 킬로미터, 자동차거리 팔 킬로미터로서 본 토지의 매물의 위치는 아, 정방향 북쪽을 위로하고 살펴볼게요. 자, 지도를 확대해보면 이렇게 여기는 정안 아이씨 가는 길에서 용암교차로, 용암교차로에서 나와서 이렇게 가면 오늘 땅 토지 위치는 바로 요 땅입니다. 요 땅. 요 땅과 요 땅. 여기는 용암 일 리 마을회관. 세종시 장군면 용암리 각각 사백이십팔 평과 오백육십팔 평 농림지역밭은 세종 신도시 지역과도 근접해 있고 정부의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 정책과 연계해 스마트시티, 자율주행 모빌리티, 바이오 헬스케어 분양 선도 기업들을 유치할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설 이천이십삼 년 착공, 이천이십칠 년 준공 목표로 추진되어지는 연서면 와촌리 국가산업단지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연서면 국가산업단지와 본 장군면 용암리 토지 농림지역 밭과의 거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점 사 킬로미터이고 자동차 거리로는 채 십 분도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고, 지금부터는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본 토지 농림지역의 쓸모와 가치평가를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장군면 용암리 농림지역 밭의 첫 번째 매물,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 사백이십팔 평 매매 가격은 삼억! 이 땅은 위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지만 도로에서 보면 지금과 같이 살짝 높이가 있는 밭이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매물, 사백이십팔 평 밭 바로 밑에 있는 오백육십팔 평 밭은 항산화에 최고 좋다는 아로니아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본 땅은 오백육십팔 평이면서도 매매 가격은 삼억! 자, 우리 고객님들 무언가 눈치를 채셨겠지요? 가격은 같은데 땅의 평수가 차이가 나고 있다는 것을. 자세한 문의는 전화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이러한 농림지역 땅은 사서 뭐해? 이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농림지역 전이나 밭은 이십 제곱미터, 즉 여섯 평까지 농막을 지을 수도 있고 나중에 농가주택도 지을 수 있는 이점이 있으니 요즘 추세가 남자들이 로망, 자연인을 하며 시골 한적한 곳에 나만의 세컨하우스 개념 또는 노후에 소일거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땅을 찾는 고객님들이 늘고 있는 실정이니 참고하시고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세종시 장군면 용암리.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아, 땅은 농림지역 전 밭과 여기는 삼거리고요. 밭 요 땅과 그 바로 옆에 위치한 바로 요 밭, 요 밭. 땅 매물이 두 개가 접수되어 있는데, 아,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요 땅은 살짝 지대가 높고요. 요 땅은, 아, 요 밭은 그 아래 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넉넉히 이렇게 포장이 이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아, 콘크리트 시멘트 포장까지 딱 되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
지금까지 참착한 부동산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만했다면 구독, 좋아요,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십시오.